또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지원군 또박입니다. 자, 긴 연휴가 끝나고 지금 오늘 국내 장도 오랜만에 열렸다가 지금 방금 5분 정도 전에 마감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분석해드릴 종목은 이수페타시스고요. 제가 연휴에도 영상을 찍어드렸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엔비디아가 이제 EU로부터 유럽연합이죠. 반독점 관련해서 조사에 착수에 들어갔다, 이런 내용을 전달드리면서 악재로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장에서 바로 다음날에 해외 투자기관에서 이 엔비디아를 바로 강력 매수 입장으로 내놓으면서 다행히 이 내용은 묻히게 되고 강력 매수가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됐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새벽에 마감했던 미국장에서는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하면서 끝났죠. 국제금리 10년물이 2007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하게 됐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주식시장에 있는 자금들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면서 그런 모습을 보였던 건데, 거기에서 엔비디아도 거의 3% 가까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이 열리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바로 반등이 나와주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기우였습니다. 오늘 국내 지수가 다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이수페타시스는 어떻게 됐어요? 2.87% 상승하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주가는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집중적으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자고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필수입니다. 필수. 지금 1초만 투자해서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스터 트롯이라든지 미스트롯 이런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제 응원하고픈 사람에게 문자 투표하는 거 보셨죠? 이제 그런 방송에서는 100원, 200원 막 이런 식으로 문자에 대한 비용이 발생을 하지만 저희는 완전 무료로 지금 응원 투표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1등이긴 한데요. 이제 이대로 쭉 이어가려면 여러분들의 화력이 꼭 필요합니다. 쉬는 날도 없고 밤낮 할 거 없이 여러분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영상 항상 찍고 있으니까요. 응원 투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아래에 번호 있죠? 8346-2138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투표 완료되고요. 이제 1등 유지하면 저희 대표님께서 휴가 3일 보내주겠다, 이런 공약을 내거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문자 하나에 제 휴가가 달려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꼭 많이 보내주시고요. 근데 기껏 투표해주시는데 아무것도 안 드리면 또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선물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저희가 지금 계란으로 바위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DS 공식 무료 텔레그램 방 있잖아요. 여기에서도 이제 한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유튜브 채널들만 봐도 진짜 상업적인 유튜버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정보 준다 해놓고 갑자기 돈을 내놓으라든지 이런 사기치는 업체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타파하고자 저희가 이 공간을 운영하게 된 건데요. 기업 분석도 할 줄 모르고 차트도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들을 현혹시켜서 사기를 많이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도 안 되는 시장이 돼버리고는 있지만 저희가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께 꼭 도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그리고 텔레그램까지 완전 무료로 여러분들이 이 시장을 헤쳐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그마저도 이런 데서 이런 정보들 빼가고 저희가 매일같이 드리는 그 무료 추천주도 막 매수 타점을 베껴가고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비공개로 돌려놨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한번 들어오시면 이제 안 나가시니까 구독자분들이 벌써 8,550명이나 찼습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 행사하면서 여러분들과 이 시장에서 함께 할 테니까요. 뭐 이런 캠페인, 뭐 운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거 응원해 주실 분들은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외부인들은 절대 못 들어오고 있지만 투표해 주신 분들 한해서 이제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텔레그램방 비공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 어려운 시장 같이 헤쳐나갈 수 있는 동반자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차트를 먼저 살펴보게 되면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노란 선이 중기 추세선인 21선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7% 가까이 상승을 해주면서 이 노란 선에 딱 터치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저항에 살짝 맞고 밀려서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된 건데, 그래서 내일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주가랑 딱 붙어있는 이 5일선, 이거는 내일이 되면 이렇게 올라와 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타고서 내일 되면은 이렇게 연장이 될 이 노란 선을 그대로 관통을 시켜서 뚫어내 주는지 이 여부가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금 21선 부근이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은 여기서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부분이라 지금 주가가 그거를 뚫고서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적이 돼서 저항선으로 작용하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3만원 부근인데요. 갑자기 엄청난 거래량을 이렇게 빵 터트려주면서 뚫어내지 않는 이상 한 번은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다, 이런 해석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대신에 제가 주봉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지난주 주봉 마감이 됐을 때요, 마찬가지로 이 노란 선 21선이죠. 주봉상에서의 이 21선을 그대로 버텨내주면서 걸쳐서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고개를 꺾어서 내려와주고 있는 이 5일선 단기 추세선과 맞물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무조건 이거를 관통시켜주는 캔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를 하방 이탈해서 추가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유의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제가 말씀드렸죠. 이 하반기에는요, 지금 많이 내려와 있는 이 국내 지수를 우리 반도체 섹터를 주축으로 해서 다시 끌어올려 놔야 됩니다. 국내 기업들 중에서 가장 몸집이 큰 게 반도체 관련주들이죠. 근데 지금 딱 타이밍이 반도체 업황이 완전히 바닥을 찍었다가 올해 초에는 바닥이었잖아요. 이제 반도체 재고의 감소 그리고 수요의 폭발로 인해서 실적이 확연하게 개선이 되어 나갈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주도주로서는 전혀 손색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수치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오늘 기사가 뜨자마자 바로 이렇게 올려드린 자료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 응원해 주시면서 텔레그램 비공개 링크까지 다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었냐면요, 반도체가 바닥을 찍고서 무역 흑자가 2년 내에 최대다. 진짜 2년 내내 올해 초까지 계속해서 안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반도체 수출 금액이 11개월 만에 최고 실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고 있나요? 반도체 재고가 쌓여있던 게 지금 거의 바닥을 드러내가고 있고 본격적으로 4분기부터 수급이 정상화될 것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힘입어서 이제 뭐 메모리 반도체라든지 디램, 낸드 이쪽이 다 가격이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건 뭐예요?
그만큼 고가에 파는 거니까 원가 대비해서 마진을 더 높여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반도체 기업들은 매출 증가와 영업이익 증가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겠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국내 반도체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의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엔비디아, 인텔 이런 기업들조차도 뭐 엔비디아는 AI 쪽으로 워낙에 많이 벌었어서 이익을 많이 냈긴 하지만 나머지 기업들은 영업이익이 오히려 적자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업황이 전 세계적으로 좋아지면서 추세 전환을 하게 된다면 이런 해외 기업들에도 직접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아서 이제 주가도 상승을 할 수 있게 될 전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영상 찍으면서도 지금 몇 주 동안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하반기를 기다려보자. 하반기는 반도체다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도 지금 수급 동향을 한번 살펴보세요. 개인들은 진짜 다 팔고 있습니다. 이거 도대체 왜 팔고 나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떨어지는 와중에 누가 다 쓸어갔냐? 외국인들이에요. 외국인들. 지금 최근 이 영업일 동안에야 미국의 국채금리가 계속 오르니까, 그리고 환율도 지금 최고치죠. 그러면 국내 증시에 자금을 투입하는 게 약간은 부담스럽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는 걸로 보셔야 되고요. 그동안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던 거에 비해서 지금 나가는 자금은 그렇게 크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보세요. 기관계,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거의 모든 투자 주체들이 매수세로 들어왔습니다. 이거를 꼭 명심하세요. 좋은 기업은 내려와 줄 때가 세일 기간이다. 아셨죠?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많으신 분들은요, 매매 습관 자체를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 나는 투자하는데 손실만 본다. 매수 버튼 누르자마자 나는 손실부터 시작이다. 이러신 분들은요, 다른 투자 주체들과 반대로 매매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도 이렇게 열심히 찍지만 저희 공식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말씀도 드리거든요. 하락하는 종목이 있으면 기계적으로 매수를 하셔라. 얼마나 더 하락할지 계산도 고민도 하지 마셔라. 심리를 반영하지 말고 기계적으로 하세요. 이거는 절대 몰빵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고서 분할 매수, 그리고 올라갈 때도 급등이 나왔다. 그렇게 급등이 나올 때 사는 게 아니라 분할 매도로 비중을 줄여나가면서 아직 시세가 분출이 안 된 종목들을 영차영차 담아 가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투자에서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주셔서 저 응원도 해주시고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여러분들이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요, 누구나 차별 없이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이 나갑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 장 마감 후에 어떤 게 왜 올랐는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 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하시면 수익 인증글 다 확인 가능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시장 흐름을 읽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섹터에 올라갈 종목들 추천주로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반도체, 한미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이런 식으로 반도체 주 추천 나갔을 때 반도체 대시세에 탑승을 해봐라. 지금 아니면 막차 놓칠 수가 있으니까 예전에 2차전지 놓친 것처럼 후회하지 말고 소외되지 마시고 지금 반도체 꼭 탑승을 하셔라, 이렇게 강조도 드리고요. 이제 평소에 제 영상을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에서는 어느 정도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반면에 이제 업로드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일방적으로 제가 찍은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다 보니까 이게 소통이 약간 안 된단 말이죠. 좀 늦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소통의 창구로도 이곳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실시간 채팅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시장의 폭락, 그리고 시장의 저점, 또한 어디가 고점일지까지 저희가 하루에도 몇 번씩 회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놓칠 수가 없어요. 지금 뭐가 빠지고 뭐가 올라가는지, 2차전지가 빠지고 반도체가 올라갈 때, 이미 우리는 2차전지 고점일 때 반도체를 아래에서 담아갈 수 있는 능력 여러분들께 탑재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한 능력을 탑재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날 수가 있다. 보이세요? 거의 기본이 20% 이상 수익이에요. 막 44%, 74%, 20% 이런 식으로. 이것들도 다 다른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률이거든요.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도 수익이 많이 나니까 이걸 그대로 베껴가서 돈 받고 파는 사기꾼 놈들이 많은 거죠. 이제야 이해가 되시나요? 수익 인증을 너무 많아요. 진짜 너무 많고, 뭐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처럼 이게 6월달 수익 인증인데 지금 한 400-500% 수익 나셨거든요. 이렇게 쭉 중장기로 끌고 가는 종목들도 많이 드리고 있다. 그리고 각 종목이나 경제 관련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 같은 거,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 섹터의 전망까지 저희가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은 다 올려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라고 해서 아무거나 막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투자의 근거를 같이 제시를 해드리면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엔비디아는 이수페타시스다. 왜냐? 직접 공급하는 유일한 업체니까. 이렇게 밑에 설명까지. 첨단 산업으로 넘어갈수록 처리해야 할 데이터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한 세상 흐름 속에서 이수페타시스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이렇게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한 8시경에 미리미리 올려드리는 이제 미국장 마감 시황. 미국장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마감이 되다 보니까 이제 몇 시간 뒤에 한국장이 시작이 되잖아요. 9시에. 그러면은 여기에 진짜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다, 인하한다 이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우리 시장은 또 출렁출렁거리고, 미국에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폭락했다. 그럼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다 폭락하고 이런 거예요. 그런 거를 장전에 미리미리 알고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 장 마감하고 나서 데일리 리포트를 저희가 매일같이 써드리고 있어요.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몇 퍼센트 올랐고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를 제 시청자분들에게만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걸 알고 모르고 투자할 때 진짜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렇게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짜로 떠먹여 드린데도 안 받으신다? 그러면 그만큼 뒤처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만 비공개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우측에 번호로, 여기 휴대폰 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비공개 링크 발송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완전 무료고요. 저희는요, 최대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올바른 투자법을 가지고 더 이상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 나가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텔레그램을 운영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절실하신 분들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문자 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안 해주신 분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꼭이에요. 텔레그램에 대한 대가는 없지만, 뭐 돈은 안 받지만 이 좋아요, 댓글, 구독은 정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저 또박이와 쭉 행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